금융시장의 포식자들. 자본주의에서는 지속적으로 이윤을 창출하지 못하면 가치를 잃고 생존을 위협받는다. 금융전쟁의 시대에서 정의는 지속적인 투자 수익 발생을 통한 투자자로서의 생존이다. 돈이 없는 건 죄가 아니지만 돈에 대해 무지한 건 죄다. 투자에서는 무지로 인해 돈을 잃는 게 죄다. 돈을 지키는 게 정의다. 이 책의 목적은 단 하나다. 피식자 마인드를 리셋하고 포식자의 view로 판을 읽는 것이다. 투자는 자유다. 수익률 보장을 믿고 투자하는 건 두 가지 이유뿐이다. 바로 무지와 욕심이다. 무지와 욕심에 휘둘린다면 당신은 금융시장의 피식자에 불과하다. 내 상황을 정확히 인지해야만 변할 수 있다. 금융시장의 포식자들은 특정 사안을 도덕이나 감정의 흐름으로 읽지 않고 돈의 흐름과 방향으로 읽는다. 금융시장과 돈의 흐름을 읽는 포식자라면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야 한다. 늘 의심을 품고 왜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한다. 대기업을 읽으려면 최대 주주의 눈으로 판을 읽어야 한다. 하루의 주가 등락보다 더 면밀히 쫓아야 할 것은 최대 주주의 향방이다. 이 사업으로 최대 주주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가를 살펴서 그 대답이 yes라면 그 길에 함께해도 좋다. 투자자라면 바꿀 수 없는 현실을 개탄할 게 아니라 투자의 기회를 어디에서 발견할지에 주목해야 한다. 세상을 바꾸기 전에 나 자신부터 바꿔야 한다. 가난한 자들은 자신이 부를 쥘 수 없기에 대기업이나 재벌은 원죄를 지닌 것처럼 호도한다. 부와 재벌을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바라본다는 건 결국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은 있으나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걸 알기에 더 패악을 부리는 것에 불과하다. 이런 피식자 마인드로는 평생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웃이 땅이나 건물을 물려받는 건 부러워하면서 대기업의 승계를 비판하는 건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한 폄훼에 불과하다. 자기의 욕망을 솔직히 인정하고 제삼자가 바라보듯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한다. 하지만 자신의 욕망은 인정하지 않으며 마치 욕망 따위 전혀 없는 척, 스스로 정의로운 척 하며 남 탓만 하는 이들은 평생 가난하게 살다 결국 가난 속에서 죽는다. 자녀에게 가난을 유산으로 넘겨주는 건 덤이다. 진짜 문제를 보는 사람들 눈에 돈이 보이기 마련이다.
주식을 사는 건 그 기업과 동업하라는 말, 듣기엔 아름다운데 어불성설이다. 잘 될 것 같고 돈이 될 것 같으니 주식을 매수한 거다. 동업자라면 세찬 풍랑을 맞았을 때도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최대 주주이자 동업한 사업의 핵심 존재가 건재한데 사업에서 돈을 빼버리는 게 동업자가 할 행동인가? 사업의 핵심은 여전한데 배신당했다며 돈을 빼는 건 사업을 기획한 이가 더 멀리 보고 투자한다는데 감정이 상했다고 초기 투자금을 빼고 절교를 선언하는 것과 다를 게 없다. 그렇게 투매한 덕분에 다른 이들이 실컷 꿀을 빨았다. 투자는 동업자의 시선이 아닌 최대 주주의 시선으로 봐야 한다. 최대 주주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흔들릴 이유가 없다. 돈을 벌려면 늘 최대 주주의 시선에서 가장 돈이 많은 자의 시선에서 상황을 해석해야 한다. 지금 가진 게 없다고 가난한 소액주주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면 결국엔 다 털리는 가난한 자로 사는 수밖에 없다. 기업의 가장 큰 죄는 부도덕이 아니라 이윤을 못 내는 것이다. 노조가 없거나 유명무실한 곳에 투자해야 한다. 엔지니어와 노동자는 다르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노조가 없는 사업이 유망하다. 노조가 없다는 것은 대체 불가한 미래 사업이라는 뜻이다. 단순히 가족 같은 직업의 월급을 인상해주고 싶다. 기업은 직원에게 워라밸을 제공할 의무가 있다. 같은 순진한 생각으로 노동자에게 퍼주는 건 기업의 쇠퇴를 불러온다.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는 소리는 다 같이 죽자는 소리다. 승리와 이윤을 위한 게 아니라면 노조의 외침은 명분 없는 욕심에 불과하다. 같이 살자고 주장하는 건 능력 없고 대체 가능한 이들이 노력 없이 제 몫을 얻겠다는 것과 다를 게 없다. 같이 살자는 건 같이 죽자는 소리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영원한 값싼 노동자일 뿐이고 피식자일 뿐이다. 힘없는 피식자가 공정을 부르짖는다. 안타까운 얘기지만 공정을 부르짖는 부류는 힘이 없다. 힘이 있는 이들은 공정이라는 가치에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는다. 내가 바꿀 수 없는 환경을 욕하고 탓하는 건 그렇게 해야만 자신의 무능이 감춰지기 때문이다. 내 무능과 현실을 자각하면 누구를 비난할 수가 없다. 집을 가질 수 없다면 내 무능 탓이지 세상 탓이 아니다. 내가 무능하다는 걸 자각했다면 집을 가지기 위해 현실적으로 무엇부터 하면 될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게 된다. 돈은 경제적 자유다. 왜 자기가 바꿀 수 없는 세상을 탓하고 정권을 탓하고 권력자들을 탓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나 자신밖에 없다. 화낼 시간에 나를 바꿔야 한다.
금융시장의 포식자들에게 정의는 돈이다. 기업의 행위는 도덕적으로 판단할 게 아니라 이윤으로 판단해야 한다. 돈을 투자했다면 그 기업이 일을 할 수 있냐 없냐를 따져야 한다. 일론머스크는 관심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돈이 필요해서 무대에 서는 것이다. 교주가 단상에 오르는 건 믿음을 바래서가 아니라 현금이 필요해서다. 기업의 주식 역시 좋은 물건을 고르듯 소비하고 투자하는 것이지 믿는 것이 아니다. 믿기 시작하면 봐야 할 것을 못 보기 마련이다. 워런 버핏은 인내심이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이 있는 사람에게 이동하는 도구가 주식시장이라고 말했다. 바꿔 말하면 피식자의 돈을 포식자에게 이동하는 게 금융시장이다. 사람은 누구나 부자를 꿈꾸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변하고 싶어하지는 않는다. 변화는 새로운 세계로의 도전이고 도전은 누구에게나 두렵기 때문이다. 결국 절박한 사람이 세상을 바꾼다.